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저는 지금 추세투자연구소의 대표로 있습니다. 저희 이제 재테크 주식부자 클럽이라는 제가 유튜브에다가 채널을 일단 만들고 여러 정책들을 이제 주식이라는 이름으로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채널을 보면서 주식 채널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저희 채널을 100% 활용을 하는 방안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주식 투자는 대부분 사람들이 좀 도박으로 접근하는 것 같아요. 이 종목을 사면 100% 수익이 난다, 더블 난다, 앞으로 있을 수 없는 종목이다, 혹은 200% 이상 수익 난 종목이 있으면 앞으로는 이런 종목이 그렇게 갈 거다, 들어라, 이걸 사라, 이렇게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부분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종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 종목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그 종목을 보는 부분도 대부분 사람들은 그 종목이 핫 이슈에 떠오를 때 보통 종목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사야 되는 종목군들을 정책이라든지 경제적인 이슈라든지 하는 부분을 통해서 미리 좀 선별해 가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업종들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은 디지털 전환에 대한 얘기가 시장에 굉장히 많았죠. 실제로 저희 회원, 저는 이제 한국경제TV 와우넷에서 회원 방송을 진행을 하고는 있는데요. 굳이 회원에 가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를 계속 보여드리는 부분인데, 현대그룹에서 기본적으로 이 디지털 전환을 담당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현대오토에버라는 회사죠. 이 회사는 지금 지분 관련된 이슈까지도 같이 포함이 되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소위 말해서 디지털 전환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책적인 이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은 그 정책적인 이슈에 대한 종목군들을 그때 여러분들 스스로 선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이제 회원방송에서는 제가 이제 선별을 해드리고는 있습니다만은, 종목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 하면, 타이밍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종목을 사고 난 다음에 어떤 전략으로 그 종목에서 버틸 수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극대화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수익이 전체적으로는 수익이 나지만 수익이 안 나는 구간에 들어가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 좋은 종목을 어떻게 요리할 것인가가 더 중요해지겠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정책 이슈라든지 하는 부분을 통해서는 그런 선점된 정책들을 미리 좀 체크를 해 두시는 과정 필요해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주식 투자 오늘부터 1일이라고 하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니면 주식 투자 오늘부터 1일을 열심히 읽으시고 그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스스로의 철학적 관점을 조금 세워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주식 채널이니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수익난 종목들을 보여주는 게 제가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도 있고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laughs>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 무슨 종목을 사면 수익 난다가 아니라 이 종목을 사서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수익 난다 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고, 이런 종목군들 한 30% 이상씩 수익 난 종목이 있으면 간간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였나요? 어제도 디지털 전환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전 세계가 일단 디지털 전환이 된다라고 얘기가 하고 있는데, 예전에 이제 방송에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조금 건너뛴다라고 하더라도 쉽게 생각을 하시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오프라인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디지털로 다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업자 수가 좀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그 현대에서 이제 로봇 관련된 회사를 하나를 인수를 했잖아요. 이 로봇 관련된 회사 인수 부분도 사실은 디지털 전환 부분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요즘 택배라든지 아니면은 음식 배달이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좀 많이 시끄럽죠. 택배는 이제 가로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지금 배달 운임료가 높아져서 머리가 아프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 있던데요. 사실 이제 택배나 배달이 어려운 가장 주된 이유는 물건을 분류하는 거, 그거는 뭐 기기가 해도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물건을 싣고 옮기는 거, 자율주행 자동차 나오게 되면은 하면 되겠죠. 실제로 자율주행 자동차가 지금은 시속 50km 미만인 경우에는 굉장히 좀 안정성 있게 지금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개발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되는 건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집 앞에 이제 도착을 했단 말이죠. 도착을 해서 여러분들이 집 문 앞에다가 어떻게 갖다 놓을 것이며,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는 택배가 도착했다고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죠. 지금 가만히 보면은 현대에서 이번에 인수했던 로봇 관련된 회사에서 그 로봇은 그 마지막 단계까지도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가 그러한 부분이 일단 되겠죠. 그래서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는 부분은 소위 말해서 이제 아날로그, 소위 인간이 해야 되는 일 자체를 디지털화로 바뀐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공장 자동화보다 한 단계 더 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디지털 전환 부분에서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게, 디지털 전환에서 스마트 홈도 나오고 스마트 항만도 나오고 스마트 시티도 나오고 스마트 지능형 도로도 나오고 싹 다 그냥 디지털 전환 부분의 한 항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잡았던 종목이 현대오토에버였고요. 이제 오늘 현재 시점으로 183.54% 정도 수익인데, 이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종목을 사서 수익이 많이 났구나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또 해보면 또 그렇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 하면 현대오토에버가 지금 183% 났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시기보다는 여기 중간중간에, 그쵸? 이것도 제가 그림을 그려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중간중간에 버텨야 되는 항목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현대오토에버를 사고 난 다음에 이틀 정도 주가가 가지 않았고요. 이틀 정도 주가 가지 않았는데 요 이틀 주가 가지 않았다고 이걸 팔았으면은 이 종목 가지고 수익 나기 힘들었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이틀, 한 3일 정도 올랐습니다. 수익 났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얘가 지금 얼마 정도 기었냐 하면은 한참 기었어요. 그쵸? <laughs> 한참 기었습니다. 거의 한 달 가까이를 그냥 옆으로 누워 있었는데, 옆으로 누워 있었다라고 해가지고 이 종목을 팔았다면 다음에 다시 사지 못했다면 183% 수익을 못 올렸겠죠. 아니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난 다음에 여기 이런 식으로 좀 눌릴 때, 그쵸? 종목을 팔았다면은 또 그건 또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종목은 그냥 들고 가야 되는 모양이다 라고 해서 종목을 계속 들고 가다 보니까 수익 나는 거 다 까먹을 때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심지어는 계속 들고 가야 되는 모양이다, 이 종목은 좋은 종목이니까 라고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이 손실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실 때 필요한 부분이 주식을 일단 선점할 수 있는 힘, 이거는 제가 정책적인 이슈라든지 하는 부분 분석해 드리는 자료에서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거기 안에서 종목들을 찾아내는 힘. 세 번째로 그 종목을 찾았다면은 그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것인지, 어떤 식으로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힘. 요 세 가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마련이 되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그러면 자산 안배 자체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마지막 힘. 최소한 요 네 가지를 갖추어야지만 주식 투자에서는 성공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자료를 통해서는 이건 좀 오늘은 좀 길게 했는데요. 보통은 그냥 복귀 자료 비슷하게 그렇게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주식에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제가 책에 설명할 때도 그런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산삼을 캐는 것과 같다, 뭐 그런 얘기를 했죠. 누가 TV라든지 이런 데서 계룡산에 산삼이 많대 이런 누가 얘기를 해주면 전부 다 계룡산으로 온 국민이 다 몰려가면 들어가는 데만 해도 한참 걸릴 겁니다. 가보면 산삼이 있을까요? 산삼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사람들만 많을 거예요. 주식도 역시 마찬가지인 거예요. TV에 나온다든지 아니면 향후에 2차전지가 좋을 것 같다, 향후에 전기차가 좋을 것 같다. 예전에 제가 2차전지 동영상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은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을 buy and holding이 아니죠. 기술적으로 지금 매매해야 되는 구간, 보통 한 3, 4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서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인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치고 나오는 종목인지, 아니면 일봉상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인지, 그런 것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어렵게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해야 되는 이유는 굉장히 확실합니다. 제가 생각을 할 때는 향후에 세상은 굉장히 많이 변할 거고요. 주식을 가진 자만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사람이 일을 해서 그 일하는 노동으로 돈 버는 시대 자체는 저물고, 사람이 투자를 해서 기계가 일을 하고 그 투자한 부분에 대한 이익금을 가지고 사람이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요즘 65세, 55세면 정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40살이면은 한 120살까지 살 각오를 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요. 기본적으로는 100세 정도까지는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게 100세가 무병장수가 아니고 유병장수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그러면 향후에 꾸준히 들어올 수 있는 자산이 없다면은 굉장히 살아가는데도 비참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부분을 모두 타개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주식이 아닌가 싶고요. 주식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수익에 대한 확률이 높아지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공부하던 거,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뭐 치킨집이 되었던, 아니면 마라탕집이 되었던, 아니면 커피 전문점이 되었던 그런 일을 하기 위한 노력들, 그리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이를 키우기 위한 노력들, 그 노력의 10분의 1, 5분의 1 정도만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한번 뒤집어 보는 그러한 과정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주식은 절대 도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종목의 수익률이, 저도 지금 종목 수익률 현대오토에버 183% 정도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종목 수익률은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항상 계좌 수익률, 내 자산이 어떻게 불어나가는지에 대한 과정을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서 오늘 방송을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clears throat> 조선 같은 경우에는 현대미포조선이 지금, 조선 같은 경우에는 현대미포조선이 지금 78% 정도 수익 중이고요. 상선 관련해서는 HMM이 지금 100% 오늘 넘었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무역 관련해서 LG상사가 현재 70% 정도. 철강 관련돼서도 예전에 한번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현대제철이 오늘 한 40% 정도. 수소 관련돼서도 올려드린 적이 있죠. 현대로템이 오늘 부로 한 30% 정도 뭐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수익 날 수 있는 길은 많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유튜브 방송 잘 들으시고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수익의 혜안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방송은 요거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